폭염이 푹푹 찔 때 포경수술 당한 놈들은 이 고통 알 거야.
이천이십 년 팔월 불주먹. 내 팬티 속 폭염주의보 불주먹 지음.
이번 방학 계획은 술래잡기 숨바꼭질 얼음땡 그랜드슬램 달성. 친구들을 불러 모아 동생들을 불러 모아 내일 주공 육 단지 분리수거장 앞에 모여 어린 이순신 장군처럼 대장 노릇을 하고는 엄마 손에 끌려가 울고불고 징징 짜면서 포경수술을 받았다. 푸슉푸슉 삭둑삭둑. 아, 차라리 고막 두 쪽을 마취해 주시지 그랬어. 수술 경과는 양호했고 일주일간 안정을 취하라는 의사의 말을 뒤로하고 팬티에 종이컵을 찬다. 주공 육 단지를 나선다. 그랜드슬램 달성을 위해 볼록한 바지춤은 결코 날 막지 못해. 뜨거운 땀으로 달성한 삼관왕의 위대한 업적. 기쁨의 만세를 외칠 때 내 팬티 속도 뜨거워짐을 느낀다. 불타오르고 있음을 느낀다. 아뿔싸, 뭔가 잘못되었구나. 내 팬티 속 폭염주의보. 여름이었다.